안녕하세요. Why Maker 여러분. 어, 지난번에 저희가 Why Maker에서 로마서를 그냥 쭉 읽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여러분, 로마서는 여러분의 생애 가운데 백 번 이상은 읽어야 할 책이라는 거 여러분 꼭 기억하시죠? 우리 Why Maker에서는 이제 로마서를 이제 구절구절 우리가 공부한 다음에 또 암송하는 것도 우리가 하려고 합니다. 여러분, 어, 로마서 이제 한 주절을 가지고 어, 여러분과 함께 묵상하면서 또 관찰하는 훈련도 같이 함께 하고 있으니까 여러분 로마서와 함께 여러분과 암송하면서 묵상하면서 또 기도하면서 함께 공부하는 여러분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자, 오늘 첫 번째 시간인데요. 주제는 나 기꺼이 종이 되기를. 자, 시작합니다. Paul, a servant of Christ Jesus, called to be an apostle and set apart for the gospel of God. 자, 예수 그리스도의 종 바울은 사도로 부르심을 받아 하나님의 복음을 위하여 택정함을 입었으니. 그래서 이 Paul 자기 자신을 servant, 그리스도의 종, servant, 종이라고 얘기하고 합니다. 그 다음에 called to be an apostle, 사도로 부르심을 받았다. Set apart for 뭐뭇을 위해 따로 떼어놓다 그런 뜻입니다. 하나님의 복음을 위해 나를 따로 떼어놓다. 네, 택정함을 입었으니 이제 이렇게 하고 있죠. 그래서 어, Paul, a servant of Christ Jesus, called to be an apostle and set apart for the gospel of God. 자, 여기서 보면 바울이 자신의 정체성을 또 삶의 어, 목표를 또 자기가 해야 할 일들을 정확히 알고 있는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자, observation, understanding, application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Paul is a servant of Jesus Christ. 그렇죠? Paul was called to be an apostle. Paul was set apart for the gospel of God. The gospel is from God. Paul declares himself a servant of Christ. Paul declares himself an apostle. 자, 이런 한, 한 절의 구절에서 우리가 여섯 개의 어떤 사실, 관찰한 내용을 우리가 찾았는데요. 여러분이 더 많이 찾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여러분만의 어, 묵상 노트 꼭 마련하시는 거 기억하시고요. 자, 이 시간에는 주님 안에서 우리가 느끼는 정체성을 함께 나눠보는 시간을 가졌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 함께 우리가 로마서 공부하는 친구들끼리 어, 내가 가지는 그리스도 안에서 진정한 나의 정체성, 하나님께서 나를 무엇을 위해서 부르셨는지, 또 나를 어떻게 부르셨는지, 지금 부르신 위치에서 하나님께서 나를 무엇을 위해서 어, 함께 하기를 원하시는지, 이런 것들을 함께 하는 어, 그룹과 또 같이 로마서를 공부하는 친구들과 함께 또 지인들과 함께 나눠보는 시간을 가졌으면 좋겠습니다. 나 기꺼이 종이 되기를. 내가 가지고 있는 것이 최고인 줄 알았는데, 내가 아는 것이 진리인 줄 알았는데, 내가 속한 것이 가장 안전한 줄 알았는데, 내가 가지고 있는 것이 불완전함을 알기 전에, 내가 아는 것이 전부가 아님을 알기 전에, 내가 속한 곳이 불안한 곳임을 알기 전에 나를 찾아내신 예수님, 나를 불러내신 예수님, 나를 구별하신 예수님, 그분은 나의 주인이시요, 그분은 나의 진리이시며, 그분은 나의 가장 안전한 안식처이시네. 자, 어, 이것은 제가 사도 바울의 입장이 되어서 한번 글을, 사도 바울의 마음을 기록할 것입니다. 그래서 어, 여러분도 사도 바울의 입장이 되어서, 또 아니면 여러분이 깨달아서 또 여러분의, 여러분의 만의 어, 글로 또 만들어 보는 거 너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우리 또 어, 다음 시간 어, 계속 하도록 하겠습니다.
음.